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이제 해외에서 동부, 미국 동부 시간 열 시인가 그때 아마 회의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시간 저녁 열한 시가 될 것 같은데 시간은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. 여하튼 뭐 오펙 관련된 그 회의를 이제 하기로 했잖아요. 러시아하고 사우디가. 그래서 그거 관련돼서 제가 원래 영상을 이제 목요일 아침에 올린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오늘 수요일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어떤 분이 제 댓글에 어, 오늘 목요일인 거 좀 리마인드를 해주셔갖고 제가 어, 다시 막 부랴부랴 해갖고 이걸 만들었어요. 한번 봅시다. 자, 저는 요렇게 조금 어, 보고 있어요. 자, 첫 번째는 요런 거는 꼭 읽어보세요. 어? 이건 재미로 보시는 거예요. 이거 갖고 무슨 어, 뭐 투자 판단을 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저는 백 퍼센트 다 틀린다고 보고 그냥 제 머릿속에 있는 내용을 한번 이렇게, 음, 도표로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시나리오를 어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렇게 만들어 봤거든요. 하나는 합의, 하나는 조건부 이제 합의고, 그다음에 불발, 협상 지속, 그다음에 생산 중단도 전 생각해 봤어요. 이거 얘기하시는 분들 아무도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왜냐면 가능성이 영 점 영일 퍼센트 이렇게 봤거든요. 하여튼, 어, 그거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놨으니까 각자 이제 읽어보세요. 읽어보시고 어, 의문이 있으시면은 여기 영상 밑에 댓글에 좀 남겨주시고요. 그다음에 가능성을 보시면은 어떻습니까? 이거 굉장히 판단하기 어려워요. 그래서 누가 나와서 아, 이건 절대적으로 이건 뭐 이제 더블유티아이는 올라간다, 또는 더블유티아이는 완전 지하실로 간다, 이렇게 확-, 확정적으로 뭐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아, 그런 것도 좀 뭐 백 퍼센트 믿지는 마세요. 어? 그래서 여기 공통적으로, 어, 보시면은 저는 다 하락으로 계속 보고 있어요. 음, 하락으로 보고 있는데 이런 게 있어요. 사우디는 최근에 뭐 아시다시피 그 미국 크루즈 회사 주식도 샀어요. 카니발이라는 회사 거를 이제, 어, 주식을 좀 샀고, 그 다음에 유럽에 있는 오일 회사 주식도 최근에 샀습니다. 카니발 주식 살 때. 그래서, 음, 사우디가 아, 그래도 주가를 좀, 음, 상승을 시켜야지 이런 생각으로 또 감산 합의할 수도 있고, 아니면, 어, 러시아 같은 경우는 또 미국의 그 쉐일 업계를 타깃으로, 예, 쉐일의 그 마켓 쉐어를 좀 줄이려고 감산 합의에 또 반대할 수도 있고. 근데 또 어떻게 뭐 이런 부분도 좀 보셔야 하는데, 미국에는요 그 antitrust law라고 있거든요. 그 독점 금지법이라는 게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미국 내 그 쉐일 생산량을 갑자기 확 줄일 수가 없어요. 어느 수준은 계속 어 이거 뽑아내야 합니다. 미국의 독점 금지법에 거기에 있어요. 그런 이제 법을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막 쉐일을 막 생산 중단하고 그럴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현재 그 WTI 선물 가격이 현재 스포트성 현재 가격보다 어때요? 높아요. 그래서 지금 contango를 이루고 있고, 그래서 이 contango 상황에서 오일 회사들이 그 arbitrage, 그러니까 재정 거래를 위해 그 비축 공간을 확보하고 있어요, 지금. 음, 어떻게든 확보해서 미리미리 그 재워 놓으려고 나중에 좀 비싼 가격에 팔려고. 그런데 문제는 제가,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언급을 했지만 미국은 이제 칠월 달 되면은 음, 칠월 초가 되면요, 그 비축 공- 공간 자체가 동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비축 공간이 동나면은 이제 계속 펌프질 해갖고 이 오일을, 쉐일 오일을 막 좀 뽑아내는데 그걸 어디다 비축하겠어요? 그건 무조건 소비를 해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 이제 하락을 보고 있는 거고, 근데 가장 큰, 음, 큰 원인은 이거예요. 이 오펙 플러스 회의가 어? supply는 조정할 수 있어요. But demand는 조정을 못 해요. 조절도 못 하고. 그래서 이 영상의 핵심은 이거예요. Demand의 수요, 수요. 무조건 수요예요, 수요. 수요를 살릴 수가 없는데 어떻게 WTI 가격을 올릴 수 있느냐. 제 논, 논점은 여기에 있어요. 음. 수요를 살리지 않는 한 굉장히 힘들다. 그 오펙 얘네들이 supply는 어떻게든 뭐 줄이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demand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, 얘네들은. 이걸 공짜로 쓰세요 막 그래도, 자, 보세요. 지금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어, 가게 문 다 닫아놓고 움직이지 마 그러고 있는데 뭐 휘발유를 공짜로 준다고 해도 못 쓰잖아요. 못 나가게 하니까. 하여튼 이런 건 단순하게 접근하시면 됩니다. 복잡하게 뭐가 어떻고 무슨 뭐 관계가 어떻고 뭐 정치적인 뭐 이런 내용 다 필요 없어요. 어. 이것만 보시면 돼요. 어, supply demand만 보시면 돼요. Supply demand. 근데 저는 demand가 지금 살아날 기미가 전혀 안 보인다. 오일을 가장 소비 많이 하는 데가 어디예요? 항공업계, 그렇죠. 크루즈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. 근데 요즘 비행기 잘 안 다니잖아요.
그래서 저는 어, 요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. 다만 이거요, 절대적으로 백 퍼센트 믿으시면 안 됩니다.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